뉴욕에 본사를 둔 연구 기반의 글로벌 제약회사 화이자, 어떤 기업일까요? 미국 증시에 상장된 화이자는 전 세계적으로 바이오 의약품의 발견, 개발, 제조, 마케팅, 판매, 유통을 한 몸에 담당합니다. 코로나십구 특수로 한때 최고의 실적을 누렸지만 지금은 조용한 숨고르기 중입니다. 과거 순이익 추이를 보면 확실히 V자 그래프가 눈에 들어옵니다. 정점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가파른 하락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적과는 반대로 주주들에게 돌아가는 배당금은 꾸준히 커지고 있습니다. 매년 일 분기마다 분기 배당금이 증가해 이천이십오 년엔 영 점 사이 달러에서 영 점 사삼 달러로 한 푼 더 올랐습니다. 주당 순이익도 코로나십구 특수 대비 많이 내려왔지만 반등 조짐은 뚜렷합니다. 올해 삼 분기 누적 순이익이 이미 이천이십사 년 전체 순이익을 넘어섰습니다. 시장 컨센서스는 주당 삼 점 영구 달러, 밴드는 일 점 구사부터 삼 점 삼삼 달러로 이천이십사 년보다 큰 폭 성장이 예상됩니다. 주가는 아직 냉수를 마시는 중입니다. 코로나 고점 대비 큰 하락을 겪었고 실적 반등에도 불구하고 아직 제 모습을 보이지 않죠. 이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 기준 배당률은 세전 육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높은 배당 수익과 안정적인 배당 성장이 눈길을 끕니다. 실적은 살아나는데 주가는 머뭇거리니 가치 투자자들에게 흥미로운 시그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최대 백억 달러를 투자해 비만 치료제 개발사 메세라를 인수했습니다. 메세라는 경구용 주사형 비만 당뇨 치료제를 개발 중인 스타트업입니다. 이 거대한 베팅이 미래 성장 동력이 될지 아니면 무거운 짐이 될지는 두고 봐야 합니다. 차니티비는 소액으로 해외 배당 포트폴리오에 화이자를 담았습니다. 사업 구조와 미래 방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향후 실적과 파이프라인 진척도를 지켜보며 비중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높은 배당률과 회복 중인 실적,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여전히 바닥권, 이유가 뭘까요? 투자자들은 여전히 코로나 이후 펀더멘털 딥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실제 매출은 특허 만료와 가격 인하로 인해 아직 뚜렷한 회복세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앤디 투자와 인수합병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되는 블루오션입니다. 메세라 인수로 화이자는 이 시장의 강력한 주자로 뛰어들었습니다. 성공만 한다면 코로나십구 못지않은 다음 특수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실패하면 백억 달러는 그대로 손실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스크 리턴의 균형점이 투자 포인트가 됩니다. 배당 투자자에게 육 퍼센트 중반 수익률은 매력적인 안전판입니다. 성장 투자자에게는 비만 치료제의 잠재력이 upside 촉매가 됩니다. 결국 화이자는 하이브리드 매력을 지닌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론 실적 모멘텀, 중장기적으론 파이프라인 모멘텀이 주가를 밀어올릴 카드입니다. 문제는 언제 시장이 이를 재평가하느냐 하는 시점입니다. 결론적으로 화이자는 지루함과 잠재력이 공존하는 종목입니다. 높은 배당만으로도 기다림의 가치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게다가 비만 치료제가 터지면 보너스 상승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는 제한적이고 리턴은 불균형적으로 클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배당 성장 밸런스를 원한다면 화이자를 리스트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처럼 주가가 잠잠할 때야말로 천천히 모을 기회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같이 배당 정보를 알아가요. 감사합니다.